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왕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구술 면접을 다 마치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하세요 라는 질문이 나왔을 때 어떻게 답변할 것인가 하는 것을 짤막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나요? 그랬더니 없습니다 라고 한 학생들이 여러 명 있었습니다. 이것을 우스갯소리로 합격증 반납 <laughs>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마지막으로 한번 이야기하라고 했을 때는 기회를 준 거 아닌가요? 그런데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저 이제까지 완벽하게 하지 않았나요? 제가 뭘 또 할 것이 있습니까? 라고 하는 사인이 될 수도 있고, 또 하나는 어, 저 아무것도 할 말이 없는데 어떡하죠? 라고 하는 불안감의 표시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. 무조건 여러분들은 이야기하셔야 되는데 그것이 일 분을 넘기면 안 됩니다. 또 십 초, 이십 초 정도에서 아, 오늘 면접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라고 해도 오히려 감점을 당한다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무엇을 이야기해야 할 것인가 하는 거죠. 이제 그 사례를 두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한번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서 합격한 사례입니다. 예, 교수님, 저는 지금 너무나 부러운 사람이 있습니다 라고 살짝 이야기하는 거죠. 그랬더니 교수님께서 혹시 나 아냐? 라고 생각할 때쯤 반전을 일으키는 거죠. 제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와서 이제 대기실에 있는 동안에 밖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저를 안내해 준 조교, 즉 선배가 너무나 부럽습니다. 제가 이토록 오고 싶어하는 이 학교에 이미 합격해서 여기에 재학하고 있는 학생 아닙니까? 제가 이렇게 오고 싶은 학교에 합격한 학생이니까 저에게 가장 부러운 대상이 아닙니까? 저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임해서 꼭 저 선배처럼 합격해서 내년에 이 자리에 서서 저와 같이 시험을 보는 후배들을 안내하고 싶습니다. 요 정도가 한 사십 초 정도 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밝게 미소 짓는 거죠. 그랬더니 교수님께서 어 그래, 너 꼭 합격해라. 그러면 저거 사실 아르바이트거든. 내가 너 추천해서 저 일 할 수 있게 해줄게 라고 하는 반응을 보이시기도 했다고 합니다. 여러분 어떻습니까? 그렇게 먼 곳에서 찾는 거 아닙니다. 그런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렇게 이야기한다 그래요. 제가 만약에 합격된다면 저는 전인격적인 교사가 되도록 노력할 것이고, 또 초등학교 교사는 전 교과를 다양하게 강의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책을 읽으면서 준비를 많이 하겠습니다. 그래서 최고의 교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했다 그래요.
사실 가장 필요한 말일 수 있겠죠. 인격적인 측면, 또 모든 지식 지성을 잘 고루 갖추고 있는 교사, 얼마나 멋있습니까? 그런데 상투적이잖아요. 영혼이 없잖아요. 조금 전에 이야기한 아주 소박한 이야기를 해주는 것도 좋겠고요. 그 다음에 또 이런 경우도 있었다 그래요. 예, 교수님, 저는 고등학교 삼 년 동안 나름대로 봉사활동을 하느라고 했는데 입시 문제 등으로 제대로 하지 못한 아쉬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교대에 합격하게 되면 일 학년 때는 가능한 한 제가 고등학교 재학 중에 봉사활동한 그곳에 가서 진정성 있게 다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예를 들어서 노인복지센터에서 노인들과 말벗하게 해드리기였다면 좀 더 많은 준비를 해서 그들을 이해하면서 도와주고 싶다든지, 아니면 지역 교육센터 있죠. 주민센터에서 한 그 학생들 공부 가르치는 부분을 사실 열심히 하려고 했었지만 시험 기간, 특히 내신 기간에 제대로 가지 못한 그 부분이 아쉬웠는데, 이제는 체계적으로 준비해서 더 나아가서 저와 뜻을 함께하는 학생들과 함께 그곳에 가서 약 일, 이 년 정도 체계적으로 교육 봉사활동을 하고 싶습니다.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교수님께서는 아, 일 학년 입학하자마자 대부분 학생들은 미팅하느라고 정신이 없는데 저 학생은 고등학교 때 진정성 있게 봉사활동을 하려고 했지만 그것도 부족함을 느끼는 솔직함, 어떻게 보면 양심적인 자세도 교수님께서 체크하셨고, 그리고 일, 이 학년 때 실천적으로 그곳에 가서 다시 하겠다라고 하는 성실성까지 보신 거죠. 그러니까 자성적인 모습과 실천력을 모두 다 보시게 된 거죠. 이 정도의 학생이라면 우리 교대에서 사 년 동안 교육을 잘하면 교육 현장에서 어느 교대 출신보다도 훌륭한 교사의 역할을 수행하겠군이라고 하는 판단을 하시게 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마지막 일 분 어떻게 정리하는지 아시겠죠? 그리고 이제 제가 매년 이야기하는 부분인데 이런 경우가 있었다 그래요. 이제까지 부모님을 제대로 제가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번에 합격하게 되면 부모님께 진정성 있게 좀 다가가고 싶습니다. 십구 년 동안 저를 키워주셨지만 단 한 번도 부모님께 감사함을 느끼지 못하고 짜증만 냈는데 이번에 입학하게 되면 적어도 부모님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고 함께 행동하는 그런 자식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어떻습니까? 지금 채점하고 있는 교수님도 자녀들이 계실 거 아니겠어요? 순간 수험생이 아니라 내 자녀처럼 받아들여지는 거죠. 아, 내 아이도 저러한 생각을 하고 있겠구나. 십구 년 동안 공부해오면서 나에게 많은 짜증을 냈지만 저러한 생각을 내심하고 있으면서도 시험에 부담을 느껴서 저렇게 했구나라고 역으로 그 교수님의 자녀를 이해하게 되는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. 여러분 복잡하지 않죠? 마지막 이야기하는 것이 먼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주변에 있는 이야기를 하나하나 진솔하게 대화하듯 말씀드리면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 지금 제가 두세 가지 이야기를 해줬는데 이것 말고도 할 거 많죠. 지금 제가 이야기한 그러한 방법으로 여러분들만의 경험 또 생각을 말씀드리면 됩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